탈무드 오디오북 챕터 2 53번째 이야기. 숫자. 내가 어떤 사람에게 좋지 않은 말을 하여 그에게 상처를 입혔다고 가정하자. 물론 다음에 그 사람과 만나게 되었을 때 지난번에 제가 흥분한 나머지 그만 실언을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언짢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할 수도 있다. 그렇게 사과했는데도 상대방이 용서해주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경우 유대인들은 10명의 사람들에게 묻는다. 나는 얼마 전에 어떤 사람에게 이런 신뢰의 말을 해서 그를 화나게 했습니다. 용서를 빌었지만 그가 받아주지 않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10사람이 모두 용서해주면 잘못은 용서를 받은 것이다. 만일 모욕을 당한 상대방이 이미 죽어서 사과할 길이 없으면 10사람을 그의 무덤에 데리고 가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무덤을 향해 용서를 빌어야 한다. 이 경우 10명이라는 숫자가 나온 이유는 유대교의 교회에서 기도할 때는 10사람이 모이지 않으면 기도를 드릴 수 없기 때문이다. 9명 이하의 수는 개인이며 10명이 되어야 비로소 집단으로 인정되는 것이다. 종교적인 공식 결정도 정치적인 결정과 마찬가지로 10사람이 모여야만 유효하다고 본다. 결혼식에서도 사적인 결혼식과 공식적인 결혼식이 있는데 공식적인 결혼식은 10사람 이상이 모이지 않으면 거행하지 못한다.